요즘 바쁜 세상에 3, 40분씩 하기 쉽진 않아. 근데 이건 5분 안에 끝나는 거예요. 배꼽이 딱 들어갈 만한 크기야. 그렇다고 배꼽에다 이걸 딱 집어넣고 하면 안 돼. 에? 수건이나 이런 걸 해가지고 자극이 없도록. 어? 그래서 여러분들 배꼽 손 한번 대봐요. 배꼽. 이걸 하기 전에 어깨를 들썩들썩 한 10번 한다. 어깨 힘을 쭉 빼고 손을 가운데 손을 배꼽에다 하나 넣고 이거 누르고 헉 이렇게 하지 말고 힘을 쫙 빼고 있으면 이거 누르면, 그죠? 잘 할 수 있을 거예요. 힘을 쭉 빼가지고 배가 들어가도록. 알았죠? 배꼽을 시계 방향으로 해가지고 실 위는 12시, 밑에는 몇 시? 6시, 6시. 또 오른쪽은 몇 시? 3시, 왼쪽은. 요거 알으면 다 돼. 그걸 푹 집어넣고 탁 눌러보면 뭔가 뜨끔하고 불편하게 걸려. 그러면 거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다 점검해봐도 그러고 나서도 모르면 다시 더 구체적으로 중간중간을 더 네 가지를 하는 거, 사방이 아니라 팔방을 해봐. 해보면서 어깨가 얼마나 시원한지 앉아서 힘 쭉 편하고 그냥 편하게 기대서 해야 돼. 아니면 누워서 할 때 효과가 제일 좋으니까. 근데 요즘 바쁜 세상에 3, 40분씩 하기 쉽진 않아. 그렇죠? 근데 이건 어떻게 돼? 5분 안에 끝나는 거예요. 이 100번 한 1분 하는 거예요. 1분. 길게 하면 2분. 이걸 갖고 아침 일어나자마자 누워서 이거를 해보라는 얘기예요. 이걸 통해서 이 장의 피를 공급시켜주고, 그래서 운동이 되고 또 우리가 생활을 건강하게 하고, 이렇게 되면 지구 행복한 생활은 내가 건강해지고 행복해진 그 건강과 행복 방법을 우리가 찾은 거예요. 그렇죠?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건강 행복을 옆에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예요.